안녕하세요. 명랑쌤입니다. 오늘은 마늘종 고추장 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편하게 가위로 이렇게 자르셔도 됩니다. 식초를 한두 큰술 넣은 물에 잠시 담가뒀다가 비벼서 헹굴게요. 그래서 한 오 분, 십 분 담가놨다가 그 다음에 냉수에 이, 삼 회 헹구시면 됩니다. 물 천오백 씨씨에 소금 한 큰술을 넣어주시고 팔팔 끓으면 마늘종을 데칠 거예요. 네, 물이 팔팔 끓으면 씻어놓은 마늘종을 넣어서 이 분에서 사 분 정도 삶아줍니다. 근데 이게 조금 얇고 연하면 이 분 정도, 두껍고 억세다 싶으면 한 사 분 정도 삶아서 바로 옆에 차가운 물이 준비되어 있거든요. 여기로 바로 건질 거예요. 저희는 이게 조금 두껍고, 음, 뻣뻣한 편이었거든요. 그래서 한 사 분 정도 삶을게요. 자연이 준 이런 채소들은 따는 시기에 따라서 두께나 뭐 굵기 아니면은 질긴 정도 이런 것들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삼 분 지나서 하나 확인을 해보시고서는 조절하시면 됩니다. 녹색 채소는요, 여기에 있는 색소가 크로로필계 색소인데 소금의 색깔이 안정화돼요. 그래서 우리가 보통 시금치니 뭐 요런 파란 채소를 데칠 때 소금을 넣는 거예요. 그리고 데친 다음에 또 바로 차가운 물에 담가 놓으면은 색깔이 훨씬 더 선명해집니다. 그리고 여열에 의해서 이게 더 물렁물렁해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바로 그냥 건져서 찬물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마늘종으로 할 수 있는 요리는 굉장히 많아요. 불고기 할 때도 조금씩 썰어서 넣어도 되고요. 갈은 소고기나 갈은 돼지고기 넣고서는 간장 볶음처럼 그렇게 해도 되고요. 스팸 넣고 볶아도 되고요. 네, 이제 사 분 돼서 예, 건져 볼게요. 바로 차가운 물에 완전히 차갑게 식었다 그러면은 체에 건져주세요.
여기에 물이 많이 묻어 있으면 양념이 싱거워져요. 그래서 여기에 묻어있는 물기를 살짝 제거할 거예요. 뭐 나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서 가볍게 짜주면 되는데 얘는 짜도 물이 안 나와요. 그냥 겉에 있는 수분만 없애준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물기를 조금 없애주세요. 양념을 섞어 볼게요. 고추장 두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고춧가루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뭐 물엿이나 올리고당 다 가능합니다. 두 큰술 반 정도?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이셔도 상관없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식초 한 큰술 정도, 일반 양조 식초입니다. 여기다가 넣어서 버무려 볼게요. 참기름이나 깨는 마지막에 넣어줄 거예요. 도구를 이용해서 가볍게 섞어주세요. 참기름 두 작은술 정도, 깨도 두 작은술 정도 넣고 마저 버무려 주세요. 끝입니다.